안녕하세요. 쉬운쉬운 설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 이어서 2008년 금융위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내용 요약입니다. 이번에는 2004년 4월 이후부터 2006년 7월까지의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2004년 4월에 대형 투자은행의 부채 비율이 완화됐고 각종 주택담보대출 관련 사기가 벌어졌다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거기까지만 해도 이미 금융위기가 일어날 조건은 다 갖췄습니다. 그런데 금융권은 여기서 한 발 더 나갔습니다. MBS CDO에 대한 CDS를 팔기 시작한 겁니다. CDS는 파생상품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종의 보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미 MBS CDO가 부실주택담보대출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위험성이 높은데 그에 대한 보험까지 판매한 겁니다. 그런데 금융권은 여기서 마지막 한 발을 더 내딛었습니다. CDS를 모아서 합성 CDO라는 또 다른 채권을 만들어서 판 겁니다. 그러니까 금융권이 벌인 일을 요약하면 이렇게 됩니다. 먼저 부실하게 주택담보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주택담보대출 증서를 모아서 채권으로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채권에 대한 보험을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보험 증서를 모아서 또 다른 채권으로 만들어서 팔았습니다. 미국 금융권은 이렇게 부실에 부실에 부실을 얹었습니다. 이건 2000년대의 CDS 거래 잔액을 적어놓은 겁니다. CDS 거래 잔액은 CDS의 대상이 되는 채권이 부도날 경우에 CDS를 판매한 곳이 CDS를 구매한 곳에게 갚아줘야 할 돈의 총 액수를 뜻합니다. 액수 변화를 보면 2001년에는 0.9조 달러였다가 2004년 8.4조 달러, 2007년 62.2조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환율을 계산하기 쉽게 1달러당 1,000원이라고 했을 때 62.2조 달러면 우리 돈으로 6경 2200조 원입니다. 우리나라 1년 예산을 500조 원이라고 했을 때 약 124년치 예산입니다. 참고로 2007년 말 전세계 GDP가 54.3조 달러였습니다. CDS 거래 잔액이 전세계 총 생산액을 넘은 겁니다. 참고로 CDS 거래 잔액을 다른 거래 잔액하고 비교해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심각한 상황이 벌어졌던 건 당시에 MBS, CDO, 합성 CDO가 공개시장에서 거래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 재무부, 연준, 증권거래위원회는 MBS, CDO, 합성 CDO가 각각 뭘로 구성됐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이 거래되고 있는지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중에 금융위기가 터지고 나서도 한동안 아무 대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시 2004년 4월 이후로 돌아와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몰랐던 연준은 그동안 기준금리를 너무 낮췄기 때문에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걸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2004년 6월부터 기준금리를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2005년 8월까지 시장금리가 따라 올라가지 않고 오히려 내려간 겁니다. 당시에는 이 현상의 원인을 몰라서 그린스펀의 수수께끼라고 불렀습니다. 참고로 그린스펀은 당시 연준 의장이었던 앨런 그린스펀을 뜻합니다. 나중에서야 밝혀졌는데 중국이 미국 국채를 엄청나게 사들여서 시장금리가 올라가지 않은 거였다고 합니다. 연준은 기준금리를 올려도 시장금리가 올라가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2005년 8월부터 시장금리, 대출금리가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2004년 6월에 기준금리가 1.03%였는데 2006년 7월에는 5.24%가 됐습니다. 이렇게 기준금리를 올려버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변동금리로 받은 사람들은 이자가 폭등하게 생긴 겁니다. 그런데 2006년 이전까지는 이자가 폭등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228 대출이라고 하는 특이한 주택담보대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잠시 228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 알아보면 대출을 받고 나서 초반 2년간은 거의 이자를 내지 않고 나머지 28년 동안은 변동금리로 이자를 내는 대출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2004년에 투자은행의 부채 비율이 완화되면서 주택담보대출 시장이 본격적으로 불타오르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상업은행과 주택담보대출 회사들도 불타오르는 시장에 편승해서 228 대출을 마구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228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변동금리로 이자를 내기 시작해야 하는 때가 바로 2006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연준이 2004년부터 2006년까지 아무 생각 없이 기준금리를 마구 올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2004년에 228 대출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은 2006년이 되자 갑자기 높아진 변동금리로 이자를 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높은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고 주택담보대출금을 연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미국 경제가 서서히 붕괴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표를 보시면 이 표는 서브프라임인 사람들이 매년 새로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액수의 총합입니다. 2004년에 대출액이 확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05년, 2006년에는 2004년보다 더 늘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 2006년에 대출금을 연체하는 사람보다 2007년과 2008년에 대출금을 연체하는 사람이 더 많을 거라는 뜻입니다. 이건 연체율입니다. 맨 위에 검은 선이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서브프라임인 사람들 중에서 변동금리로 대출받은 사람들의 연체율입니다. 2006년에 연체율이 약 8%였는데 2009년 말에 약 42%까지 올라갔습니다. 다시 2006년으로 돌아와서 주택담보대출금 연체율이 높아지자 2006년 5월부터 대출금을 회수하지 못한 중소형 주택담보대출 회사들이 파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10년 이상 쉬지 않고 상승했던 주택가격이 2006년 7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미국 주택가격입니다. 2006년부터 급하게 꺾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2006년에 미국 전체 평균 집값이 2000년에 약 2배였다고 합니다. 로스앤젤레스나 마이애미처럼 따뜻해서 인기가 많은 지역은 약 2.7배였다고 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